자, 봅시다, 여러분. 거꾸로 할게요. 일단 31번 보시면 너네 이런 문제 풀 때요. 막 원, 여기 보시면 C1이라는 말이 있는데 C1 위를 움직이는 점 P는 모든 점이 될 수 있다는 거 기억해요? 프린트 갖고 있어요, 다들? 갖고 있죠? 천천히 할게요. 저 혹시 계산 실수하거나 그러면 알려줘요, 여러분. 알았죠? 어려운 문제 할 때 중간에 계산 실수하면 뱅뱅 돌아버립니다, 여러분. 집중해달라는 뜻이에요. 영어를 듣고 있다가 막 오, 이상하다 하고 있는데 갑자기 선생님 저기서 틀렸어요. 그러면 그래 다시 하고. 얘를 좀 만들게요, 이렇게. 이쁘게 써야지. 연우 벌써 조는 거야? 야, 진짜 우리 원방 투자 이렇게 많이 했는데 나중에 막 원방 다 틀리고 그러면 안 된다, 너네.
대답이 아무것도 없다는데. 진짜.
하, 얘들아 대답해줘야 돼. 나 기빨려서 못 살아.
못 살겠다.
자, 봅시다, 여러분. 원을 조금만 찔끔하게 그리고 좀 이따 필요한 부분 좀 크게 확장해서 그릴게요. 알겠죠? 자, 0,4고요.
네.
반지름이 2인 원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괜찮아요, 여러분?
네.
그리고 얘는 6,인데요. 이 한 칸을 내가 지금 4로 봤으니까 6이면 여기겠다, 그지? 6이고 4고 4에서 어때요? 얘가 4 빼기 6루트 3이거든요. 맞아요, 여러분?
네.
그럼 얘가 얼마냐면 108이었죠. 맞아요? 10점 빵빵이니까 마이너스 6점 빵빵이죠. 맞습니까?
네.
여러분 이거 이해 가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 얘가 4에서 뭘 뺐으니까 마이너스 6점 빵빵, 여기가 마이너스 8일 거고 한 이쯤 원의 중심이 있는 상태일 거예요. 괜찮습니까? 그리고 반지름이 4예요. 반지름이 4니까 지금 여기가 2잖아요. 맞아요?
네.
여기 이렇게 접해 있는 이런 원이 그려집니다. 그리고 이 원의 중심은 6,4 빼기 6루트 3이었었어요. 괜찮습니까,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네.
괜찮아요? 그런데 C1을 움직이는 수없이 많은 x1, y1들이 이렇게 있고, 그러니까 이 점들이 전부 x1, y1들이에요. 알겠어요?
네.
엄청나게 많은 점들. 그리고 C2에는 x2, y2라는 점이 이렇게 수없이 많이 있는 건데, 너네한테 제한 조건은 x1이 얘래요. 맞습니까? 괜찮아요, 여러분?
네.
그럼 무슨 소리냐면 이게 반지름이 2짜리니까 한 1이 되는, 그러니까 x가 2 사이하고 2 사이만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x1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자, 그런 상태에서 자, 단서를 하나 더 주는데, 요 말 너네 그래서 내분점 읽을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괜찮아요? 그럼 x2부터 x1까지 2대1로 내분하는 것이 항상 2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근데 이게 x값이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이 선분 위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가셨습니까?
네.
뭐가 되는? 뭐 예를 들면 이 점과 1대2로 외분하는 게 1대2로 내분하는 점이 여기 있고 이런 식으로. 괜찮아? 이 말 이해 가니? 그럼 여기가 또 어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면 어때? 이 점과 여기는 항상 1대2로 내분하는 점이라고요. 괜찮아요? x2부터 x1까지 2대1로 내분한다. 이 말입니다. 원래 여기도 있는데 문제는요. 나 있죠. 나 조건에서 y1이 뭐예요? 4보다 작으니까 여기만 고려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왜냐면 여기가 4니까 0,4. 됐어요?
네.
괜찮죠? 그리고 y2는 4 빼기 6루트 3보다 위쪽이니까 실제 위쪽, 이쪽만 고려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괜찮죠?
네.
오케이. 그리고 나서 너네한테 이 선분 PQ가 그리는 도형의 넓이래요. 근데 선분 PQ라는 게 뭐냐면은 이 PQ가 얘기하는 거거든요. 괜찮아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 부분만 좀 예쁘게 깔끔하게 좀 그려보겠습니다. 이해 가십니까, 여러분?
네.
됐죠? 따라왔죠?
네.
수지, 대답 좀 해주세요. 괜찮죠? 괜찮죠?
네.
오케이, 봅시다. 제가 예쁘게 그리겠다는 건 뭐냐면 좀 크게 그리겠다는 뜻이에요. 한 이쯤 그려야겠죠?
너무 크게 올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놓고 이런 원이 있고, 괜찮죠?
네.
그리고 여기는 접해 있는 애고 6, 어디에요? 아까 뺐을 때 대략 얼마랬죠? 마이너스 6점 빵빵이랬죠? 맞아요?
네.
그건 이쯤 되는, 그리고 반지름 이렇게 되는 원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접한 겁니다, 이쪽에.
네.
자, 그리고 x는 1에 대응하는 자, 이 범위 괜찮죠, 여러분?
네.
오케이. 자, 볼게요. 그럼 이 좌표가 6, 4 빼기 6루트 3입니다. 괜찮습니까? 오케이. 그럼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러분, 무조건 이게 1대2로 내분하는 게 무조건이거든. 그래서 예를 들면 봐봐, 여기가 0이야.
네.
그럼 여기는 지금 2죠.
네.
맞아요? 그럼 이 자취는 어디겠어요? x는 x끼리만 보잖아. 이 문제가 좋은 게 내분점을 건드려요.
네.
4죠, 4. 1대2니까. 맞아요?
네.
그러면 4면은 여기 있을 거란 말이에요. 맞습니까?
네.
그럼 그림이 이렇게 될 겁니다. 됐어요, 여러분?
네.
그리고 보세요. 이 4를 대입해 보실래요? 4 대입하면 뭐예요? X 대신에? X 대신에 4 대입하면. 근데 중요한 건 여기까지 갈 필요가 없거든요. 왜냐하면요, 여러분 얘가 항상 1대2라서 이 부분 넓이만 깔끔하게 구하시면 전혀 문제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요?
네.
괜찮아요, 여러분? 오케이, 볼게요. 그러면 제가 지금 뭐 때문에 이러냐면 이 그림이 조금 언밸런스해서 내가 그러는데, 잠깐만. 얘들아 잘못했지 않아요? 여기가 2니까 여기 4, 여기가 4 된 6이 돼야 되네. 미안하다. 미안합니다, 여러분. 이거죠, 여러분. 맞죠? 괜찮죠? 그럼 그림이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됐습니까, 여러분?
네.
나쁘지 않죠?
네.
이해 가셔요, 여러분?
예.
그럼 실제로 원래는 정확히 한번 잡아볼게요. X 대신에 4를 대입하면 되잖아요. 그럼 y 값이 나오긴 해요, 여기에. 제 말 이해 가요, 여러분?
가요?
제 말 이해 가십니까?
네.
근데 실제 너네가 구할 수는 있거든요? 그럼 이 길이가 6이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이 반지름이 얼마야? 4였죠? 맞아요, 여러분?
네.
그러면 실제 이 좌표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6루트 3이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네.
이 좌표가 뭐야? 이 좌표가 지금 4 빼기 6루트 3이잖아. 그럼 이 거리가 4니까 지금 6루트 3 빼기 4가 잠깐만 헷갈려 버리네. 저기 대입해서 찾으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잖아요. 그리고 여기 어차피 여기가 분명하거든요, 지금.
그 살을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 같아요.
잠깐만요. 그 6일 때잖아요, 그쵸? 야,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얼마예요? 6루트 3 빼기 4죠. 맞아요?
네.
맞잖아요. 이렇게 했어야죠. 잘못했어요. 괜찮아요? 거리에서 여기서 거리잖아, 안 그래?
네.
얘들아, 여기 거리잖아. 지금 나는 이 거리만 구해서 마이너스 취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괜찮아요? 아니면 아싸리 이 좌표가 뭐예요? 6, 얼마예요? 여기다 뭐 더한 거야? 여기 반지름 4였잖아요. 그쵸?
네.
그럼 실제 여기는 8 빼기 6루트 3이죠. 이렇게도 되고.
네.
괜찮습니까? 일단 임의로 한번 잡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 좌표가 어떻게 됩니까? 얘가 0, 얼마예요? 얼마죠? 여기? 여기가 4니까 반지름이니까 여기는 2겠죠.
네.
괜찮습니까, 여러분? 오케이. 콜. 그 다음에 봐봐. 얘들아, 이 좌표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1 대입하면 이거 얼마예요? 이 좌표. 1 대입하면. 자, 여기가 1이면 여기는 어떻게 돼요? 한 칸이니까 여기 두 칸 들어가야죠. 맞아요?
네.
괜찮습니까?
네.
그럼 여기가 얼마예요? 4일 때죠. 그러니까 실제 얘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라고요. 이 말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그래 너네한테 물어보는 게 뭐냐면 이 넓이랑 이 넓이를 뭐 하래요? 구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네.
여기까지 가요, 여러분.
가요.
그리고 봐봐. 너네 이 점은요, 무조건 걸려요. 왜죠? 왜게요? 점대칭이잖아. 대칭점, 뭐냐면 너네 점대칭이라는 게 기본 베이스가 어때요? 만약에 여기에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그럼 혹시 초등학교 때 배운 거다. 점대칭을 때리면 어떻게 하더라? 어떻게? 여기 임의의 점을 하나 줘. 그럼 점대칭, 자, 조그맣게 할게. 아, 이쪽에다 할게. 화면 안 넘어갔죠? 이쪽에다 하나 합니다. 그럼 점대칭을 해요, 이렇게. 점을 주고 나서 이 길이 같고, 이렇게 하고, 대략 이 길이 같고, 이렇게 해서 대략 이 길이가 같은 걸 잡고, 점 찍은 다음에 이렇게 하면 점대칭이 되죠.
괜찮아요? 이게 대칭의 특징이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근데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한 거예요, 지금? 하나 더 늘린 거예요, 두 배로 여기를. 괜찮습니까, 여러분?
네.
이거 이해 가요?
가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니까 이게 일종의 성질이거든요. 점대칭에 대한 성질이야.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는 같게 지나게 될 수밖에 없어요. 닮음이니까. 알겠어요? 보통 우리가 이걸 닮음의 중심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좌표를 확인하지 필요가 없다고요. 이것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 여기서 이제 뇌몰되기 시작하면은 이 좌표가 같은지 보려고 확인하기 시작하는데 큰일 납니다, 여러분. 알았어요? 할 필요가 없어요. 얘 때문에. 이 성질 때문에 할 필요가 없어요.
네.
괜찮죠? 그리고 나서 이 넓이도 막 양쪽 다 구하려고 하지 말고 실제 여러분은 봐봐. 이 부분만 넓이를 구하면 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얘가 1대2니까요. 이게 넓이 구해서 1대4 하면 돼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넓이에 5배 하시면 됩니다. 납득돼요, 여러분? 1대 4니까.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네.
괜찮죠? 그래서 이 넓이 구해서 이 넓이에 5배 하시면 된다고요. 자, 납득돼요, 여러분?
네.
괜찮죠? 그래서 그때 내가 그림을 여기 잘못 그려가지고 이쪽에 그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되지 않았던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렇게 기억해요, 여러분? 네, 마지막에 뇌절해가지고 지민이 뛰쳐나갈 때, 아, 지민이가 얼마나 빠른 속도로 뛰쳐나가는지. 자, 볼게요, 여러분. 괜찮죠?
네.
수지 납득됐어요? 그러면 봐봐. 원래 얘들아, 자, 그러면 좀 쟤만 좀 크게 할게요. 쟤만 크게 그리면 한 이쯤 그릴까? 아닌가? 에이, 좀 더 해서 어차피 1사분면만 그리면 되니까 1사분면만 확대해서 다시 갈게요. 여기 0,4라고 보고, 그러면 2랑 만나는 좌표 일단 할게요. 원이 이렇게 돼 있는데 맞아요? 괜찮죠, 여러분? 그럼 이 좌표 정도는 하고 가야 되나? 괜찮니?
네.
좌표 한번 찾아볼까? 어떻게 찾을까? 자, 이 삼각형만 떼어 볼게요. 이거 Y좌표 잡으려고. 제 말 이해 가요? 삼각형 넓이 구해야 되니까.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실제 이 녀석이 이렇게 해서 무조건 이게 봐봐. 어떻게 보면 이 원과 이 원은, 자, 얘들아, 원은 기본 베이스가 닮음이죠.
네.
그러니까 실제 이 조그만 부분만 봤지만 실제 이 원과 이 원은 당연히 뭐예요? 닮았죠. 무슨 소리인지 이해 가요? 이 사고 이해 가셔요, 여러분? 그러니까 당연히 이 원의 중심도 이 선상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괜찮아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좌표 있잖아요. 이 좌표하고 이 좌표 건드렸을 때 이 y좌표는 필요하거든요, 여러분. 왠 줄 알죠? 아니면 아니야, 필요 없겠다. 필요 없죠? 왜냐하면 어차피 내가 필요한 건 여기만 필요하잖아요. 필요 없죠. 제 말 이해 가요, 여러분? 필요가 없어요. 자, 원이 이렇게 있고, 자, 얘 무조건 걸려 들어가니까 이렇게 된다고 치고. 왜냐하면 여러분이 필요한 건 여기만 필요하니까. 그렇지 않니? 그러니까 이 넓이에서 이 넓이를, 잠깐만. 자, 이 넓이잖아. 이 넓이. 맞아? 이 넓이에서 이 부채꼴의 넓이를 빼면 너가 나오거든. 그래서 여기서 y는 필요가 없어요. 이 좌표가 필요가 없어요. x좌표만 아니까. 제 말 이해 가요?
네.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가 2고 여기도 2죠?
네.
그럼 4니까 나누기 2 하면 이 넓이 2죠. 자, 2 빼기입니다. 잘 보십시오, 이거. 여러분. 얘 좌표 구하셔야 돼요. 알았어요?
네.
저기 첫 번째 식에 x 대신에 1 대입해봐요. 넘어가니까 3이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저거 저 첫 번째 식에 1 대입하면 y 빼기 4의 제곱이 3이 되고 y 빼기 4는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인데 여기가 4니까 이 y 좌표가 여기서 루트 3 빠진 거 보여요, 여러분?
네.
그럼 반지름이 2잖아요. 보이시죠? 그럼 여기가 당연히 1이죠. 괜찮아요, 이 부분?
네.
그 여기 몇 도예요? 30도죠.
네.
괜찮습니까? 그럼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 알죠?
네.
30도니까 12분의 1에
4, 8.
파이 r의 제곱이잖아.
네.
4파이. 그래서 얘는 얼마? 3분의 파이인가 여기가?
네.
괜찮습니까?
네.
그래서 2라는 거에서 3분의 파이를 뺀 다음에 몇 배 하면 돼요?
5배요.
5배 하시면 됩니다. 괜찮습니까, 여러분?
네.
그러면 쟤를 정리하시면 어떻게 돼요? 10 빼기 3분의 5파이가 되고요. 맞죠?
네.
자, 여기에 대해서 A는 10 플러스 뭐죠? 양수니까 여기가 3 되고 15 되죠. 맞아요?
네.
이해 가요, 여러분? 답은 25가 됩니다. 25 맞습니까?
네.
문제 좋죠. 그러니까 중학교 때 배웠던 닮음 좀 이양하게 하고 삼각비 짬뽕 된 다음에 내분점 짬뽕 시키고, 방금 내가 너희들한테 던졌더니 사고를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알았죠? 닮음의 중심이라든가 원은 항상 닮음 관계라든가, 그러니까 원의 중심과 중심은 항상 대칭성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되게 문제 좋습니다, 여러분. 잡아가요, 여러분. 그리고 다시 순서 맞춰서 29번 보러 29번도 진짜 좋거든요, 여러분. 29번도 거의 기하로 푸는 겁니다. 방정식으로 풀려고 하면 안 돼요. 한번 읽어보세요. 오래됐잖아요. 시간 3분쯤 드릴게요. 한번 읽어보고.